사도 바울이 강조한 믿음과 경건의 신비 일곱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믿음도 신비이며 경건도 신비라고 설명하였습니다. 신비는 미라클이 아니라 미스터리입니다. 먼저 믿음의 신비 일곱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고린도 전서 십오 장 오십일 절과 오십이 절의 몸의 변화에 대한 신비입니다. 보라, 내가 너희에게 한 가지 신비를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오히려 우리가 모두 변화될 것이니 마지막 나팔 소리에 눈 깜짝하는 순간에 그러하리라. 나팔 소리가 나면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하는 몸으로 일으켜지며 우리도 변화되리라. 두 번째는 로마서 십일 장 이십오 절의 이방인의 충만함이 차기까지 이스라엘 일부가 완고한 신비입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치 아니하노니 이는 이방인들의 충만함이 차기까지는 이스라엘의 일부가 완고하게 된 것이니라. 세 번째는 계시록 십칠 장 오 절의 땅의 창녀들과 가증한 것의 어미인 큰 바빌론의 신비입니다. 그녀의 이마에 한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데 신비라, 큰 바빌론이라, 땅의 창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어미라고 하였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에는 바울이 하나님의 일꾼이 된 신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신비는 여러 시대와 세대에 감추어졌다가 이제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하나님께서는 이방인들에게 이방인들 가운데서 이 신비의 영광의 풍요함이 어떠한지를 알리고자 하셨으니 이 신비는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요 곧 영광의 소망이라. 다섯 번째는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일 절과 삼십이 절에 아내와 남편의 복종과 사랑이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교회는 그리스도께 복종하는 관계와 같은 신비입니다. 삼십이 절만 읽어보겠습니다. 이것은 위대한 신비라. 그러나 나는 그리스도와 그 교회에 관하여 말하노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섯 번째 신비는 디모데전서 삼 장 십육 절에 하나님께서 육신으로 오셨다가 들려 올라가시는 과정 모두가 경건의 신비라고 하였습니다. 경건의 신비는 논쟁의 여지 없이 위대하도다. 하나님께서는 육신으로 나셨고 성령으로 의롭게 되셨으며 천사들에게 보이셨고 이방인들에게 전파되셨으며 세상에서 믿음 바 되셨고 영광 가운데로 들려 올라가셨습니다. 일곱 번째 신비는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칠 절 불법의 신비입니다. 불법의 신비가 이미 활동하고 있나니 현재는 막는 자가 있어 막을 것이나 그가 그 길에서 옮겨질 때까지만 그러하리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믿음의 여섯 번째 신비인 경건의 신비에 대해서 다시 일곱 가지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논쟁의 여지가 없는 신비입니다. 그러나 불경건한 많은 자들은 논쟁의 대상으로 삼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많은 변개된 성서들이 쏟아져서 믿음을 타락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둘째, 하나님께서는 육신으로 나타나셨고 자신의 피를 가지고 육신으로 오셨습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팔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 자신을 조심하고 모든 양떼에게도 그리하라. 이들을 위하여 성령께서는 너희를 감독자들로 세우셨으며 하나님께서 자신의 피로 사신 하나님의 교회를 돌보게 하셨느니라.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는 성령으로 의롭게 되신 신비입니다. 죽은 자들로부터 부활하심도 성령에 의해 스올과 지옥에 내려갔다가 오신 후에 성령에 의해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십구 장과 이십 장에는 그가 성령으로 감옥에 있는 영들에게도 가서 전파하셨으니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에 방주를 예비하는 동안 하나님께서 오래 참고 기다렸을 때에 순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이라. 방주에서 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은 사람이 몇 명뿐이니 곧 여덟 혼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천사들에게 보이셨습니다. 내려오실 때 보이셨고 올라가실 때 보이셨고 태어나실 때 보이셨고 시험 받으실 때 보이셨고 죽으실 때 보이셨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팔 절에서 십 절입니다. 그러므로 말씀하시기를 그가 위로 올라가실 때에 사로잡힌 자를 사로잡아 갖고 사람들에게는 은사들을 주셨다고 하셨느니라. 따라서 그가 올라가셨다는 것은 그가 땅의 더 낮은 부분들로 먼저 내려가셨다는 것이 아니고 무엇이냐. 내려가셨다가 그가 모든 하늘들 위로 올라가신 바로 그분이니 그가 모든 것을 충만케 하시려 하심이라. 누가복음 이 장 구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그런데 보라, 주의 천사가 그들 위에 임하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니 그들이 몹시 두려워하더라. 그 천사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두려워 말라. 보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알림이니 이것은 모든 백성을 위한 것이라. 이는 오늘 다윗의 성읍에서 너희에게 구주가 나셨음이니 그분은 주이신 그리스도시니라. 마가복음 일 장 십삼 절은 주께서는 광야에서 사십 일을 계시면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셨고 또 들짐승들과 함께 계시니 천사들이 주를 섬기더라.
골로새서 이 장 십오 절에는 정사들과 권세들을 벗겨내어 그것들을 공개적으로 나타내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는 이방인들에게 전파된 것도 신비입니다. 사도행전 팔 장부터 이십팔 장에는요, 스데반과 빌립과 바울이 이방사역에 헌신하는 배경이 되는 여러 에피소드가 전개되어 있습니다. 다섯 번째, 세상에서 믿음 바 된 것도 신비입니다. 로마서 십 장의 구 절과 십이 절입니다. 내가 내 입으로 주 예수를 시인하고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들로부터 살리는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이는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고백하여 구원에 이르기 때문이라. 성경이 말씀하시기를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고 하였느니라. 유대인과 헬라인 사이에 차별이 없으니 이는 만민에게 동일한 주께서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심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일곱 번째, 영광 가운데로 들려 올라가신 것도 신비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과 누가복음 이십사 장에서 상세하게 증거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누가복음 사 장 오십 절과 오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주께서 그들을 베다니까지 데리고 나가시어 두 손을 들고 그들에게 축복하시더라. 주께서 그들에게 축복하실 때 그들에게서 떠나 하늘로 올라가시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알아본 바와 같이 믿음의 신비 일곱 가지와 그 속의 여섯 번째 경건의 신비에 관한 일곱 가지 신비에 대해서 차근차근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 어렵지 않으니까 잘 들어보시고 다시 한번 성경을 찾아보신다면 여러분의 믿음의 깊이 그리고 은혜의 파도가 더 크게 다가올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